사도행전을 가리켜서 성령행전이라고 부릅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죠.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그들에게 임한 성령님 때문입니다. 성령님으로 인하여 교회가 탄생했고 성령님으로 인하여 복음이 각지로 전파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성령님 때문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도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것도 우리에게 임하신 진리의 영, 성령님 때문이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 때문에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켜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성령님 없는 믿음, 성령님 없는 믿음의 삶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셔서 믿는 자들과 함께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믿는 자들과 함께 항상 계시는 성령님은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이고 가장 중요한 사건이고 사도행전의 핵심적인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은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일 장 사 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께서는 승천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죠.
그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순절에 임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명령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님이 임하셔야 했습니다. 성령님이 임할 때 권능을 받게 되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받을 때 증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님의 임하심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절대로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에 있는 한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과 함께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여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셨기 때문에 오순절 성령 강림까지는 약 십 일 정도 그들이 기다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고 오순절이 이르렀을 때 오늘 본문과 같이 드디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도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제 성령님이 강림했습니까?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은 함께 모여 사모하고 기도하며 기다릴 때 임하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일회적인 사건이죠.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하지만 이런 오순절 성령 강림의 강력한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하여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사모하며 기도하는 공동체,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능력 있는 사역을 하려면 반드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의지, 인간의 방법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지금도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입니다. 성령님이 맨 처음 오순절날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강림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났는지 이 절, 삼 절, 사 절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홀연히 갑자기 하늘로부터 성령님이 임한 겁니다. 하늘로부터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셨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영이 이 땅에 기도하는 제자들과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왔다는 얘기죠. 이때 귀에 들리는 현상은 바로 강한 바람 같은 소리입니다. 바람 소리가 우리가 듣게 되지요. 바람 소리를 듣게 되면 그 소리가 얼마나 거세게 들립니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소리는 매우 강하게 들리는 것이 바로 강한 바람 소리입니다. 그런데 성령님 임할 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습니다. 두 번째는 눈에 보이는 현상이죠. 귀에 들리는 현상을 이 절이 표현하고 있다면 눈에 보이는 현상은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였다고 그랬습니다.
불꽃이 활활 타올라 위로 솟아오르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죠. 근데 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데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할 때 공동체 안에 임하는데 각 사람 위에 성령님이 임하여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현상은 어떤 현상을 가리킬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뜨겁게 기도할 때 그들의 기도가 열리는 현상입니다. 아마 처음에 그들이 날마다 기도할 때는 이처럼 천둥 소리가 들리고 그들이 뜨겁게 진동하는 기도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조용조용 조용하게 기도를 시작했겠죠. 그러는 가운데 오순절날이 이르러서 성령님이 임할 때는 아마 그 안에 있는 이 집이 흔들리고 그 소리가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크게 들릴 정도로 기도가 뜨겁게 울려 퍼졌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큰 소리로 오늘 본문 팔 절 이하의 말씀처럼 수많은 주변의 나라들의 방언, 그들의 말소리로 기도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 소리가 엄청 크게, 그리고 그 기도를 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가 매우 뜨겁게 들렸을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 열기가 매우 뜨겁지 않습니까? 심장이 가빠오르면서 몸에서 뜨거운 열이 나면 그 좁은 공간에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뜨겁게 기도할 때 아마 다른 사람들이 그 공간에 찾아오게 되면 그 뜨거운 열기에 마치 찜질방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그 기도가 요란하고 또 놀라웠던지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또 어떤 사람들은 조롱하면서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소에 보통 사람들에게서는 볼 수 없는 현상, 그리고 신앙을 가진 유대 교인들이나 또 일반 사람들이 볼 때에도 과거에 볼 수 없었던 놀라운 기도의 장면을 그들이 목격한 것이죠. 이것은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사람의 의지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그들의 의지를 넘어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그들을 붙잡아 그들을 끌고 간 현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임하면 내 의지대로 되지 않고 내 힘으로 되지 않고 내 의지나 내 힘을 뛰어넘어서 견딜 수 없도록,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도록 우리를 만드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가 오순절에 제자들과 백이십 명의 믿는 자들에게 나타난 것이죠. 이 역사적인 사건이 바로 초대교회의 시작이고 구원의 역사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권능이 임한 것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무기력한 사람들이 성령님이 임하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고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기고 하려는 의지가 발동이 되고 행동으로 옮기는 변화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사 절에 말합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그들에게 임하여 그들을 완전히 지배했다는 것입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 성령의 지배를 받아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들이 말하고 행동하게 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성령 강림의 강력한 증거가 뭐였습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내 의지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평소 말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한 것이죠.
오 절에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다가 이 소리를 듣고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크게 이 소리가 들렸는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였는데 큰 무리가 모였어요. 몇몇 사람이 모인 게 아닙니다. 상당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그 현장에 찾아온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칠 절 이하에 이렇게 얘기하죠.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사람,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당시 세계 공용어는 헬라어입니다. 당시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제국은 로마죠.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이 당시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공용어는 헬라어지만 각 민족마다 사용하는 언어들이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살던 그 지역과 민족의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난 곳 방언으로 이 기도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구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것을 그곳에 있는 백이십 명의 주님의 사람들이 당시 주변 세계의 각 언어로 선포하고 고백하고 기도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이처럼 세계적인 사건이고 하나님의 복음이 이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전 세계로 전파될 것을 말해주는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오순절 성령, 성령 강림 사건인 것입니다. 이 사건을 기점으로 복음 전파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된 것입니다. 성령님이 아니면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고, 성령님이 아니면 하나님의 진리를 온전히 깨달을 수도 없고, 성령님이 아니면 복음을 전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성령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으로 인하여 믿음의 삶을 살고 있음을 분명히 깨닫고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신 것처럼 이로 말미암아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께서 우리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고 충만케 해주셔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주님의 지상 명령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충만케 하시려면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령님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부흥성회를 통하여 성령의 은혜, 성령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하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힘써 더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